많이 사랑해주고 우리 허주희 듬직한 신랑 승엽이 말 잘 듣고 속썩이지 말고 고집 피우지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잘 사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
<laughs>
어떤 말을 내게 해야 할까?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봐요. 어떤 말을 네가 좋아할까? 웃음이 나네요. 그런 눈빛으로 날 보면 지금 내 얼굴 빨개지잖아요. 세 시간째 말없이 얼굴 맞대고 있죠. 행복한가 봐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어릴 때 우리는 세잎클로바 속에서 네잎클로바를 찾으려고 많이 애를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꽃말을 가만히 보면 세잎클로바의 꽃명은 행복이고 네잎클로바의 꽃명은 행운입니다. 행복한데 굳이 행운을 찾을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은 행운을 찾기 위해서 행복을 짓밟고 있습니다. 이미 행복한데 행운이 뭐가 필요할까요? 사람은 서로 믿어준 만큼 잘하고 아껴준 만큼 여물고 인정받은 만큼 성장하는 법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 돕는 배필로 서로 세워줌으로써 아름다운 꿈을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혼인서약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이자 신랑 신부 두 사람의 혼인서약을 맺고자 합니다. 신랑 신부 두 사람은 명확한 음성으로 서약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에게 묻습니다. 신랑 서승혁 군은 신부 허주혜 양을 아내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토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허주혜 양을 귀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모든 사람들 앞에서 또 죽음이 두 사람을 나눌 때까지 이 약속을 지키기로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까?
네.
네.
신부에게 묻습니다. 신부 허주혜 양은 신랑 서승혁 군을 남편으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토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서승혁 군을 귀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에 따라 죽음이 두 사람을 나눌 때까지 이 약속을 지키기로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까?
네.